안녕하세요. 주식의 신 두배로입니다. 코스피 상승 종목 투자법 요약본입니다. 어떻게 하는지만 배우는 겁니다. 그죠? 원칙만 지키면 누구나 주식 고수 됩니다. 그 투자법이 뭐 가치 투자를 하든 한 종목 투자를 하든 100% 수익 투자를 하든 급등주를 하든 시초가를 하든 지금 비오는 코스피 상승 종목에 투자를 하든 원칙만 지키면 무조건 수익 실현도 되고 1년 평균 내보면은 버핏보다 22%보다 훨씬 높은 주식 고수가 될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요약본입니다. 풀 버전은 따로 보시면 됩니다. 자, 똑같습니다. 두배로 주식투자 아카데미에 접속하셔서 www.2ebero.co.kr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카테고리 중 코스피 상승 종목의 투자 종목을 클릭을 하셔서 코스피 상승 종목 정보를 확인을 합니다. 거기에는 상승한 종목의 점수를 매겨놨습니다. 점수는 실전 투자 3단계에서 1단계를 가지고 점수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너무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제가 점수화 시켜서 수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점수를 만들었습니다. 100점 만점입니다. 이 중에 50점만 돼도 대단한 회사거든요. 50점 이상 되는 종목에만 관심 종목을 두셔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 요와 같죠. 가치주 투자, 한 종목 투자, 100% 수익 투자 같이 분석을 하셔서 저점 매수 하시면 됩니다. 쉽죠? 그러면 이렇게 가면 됩니다. 저렇게 자, 두배로 주식투자 아카데미 들어가셔서, 그죠? www. 그죠? www. www.두배로.co.kr에 들어가시면 되죠. 그래서 카테고리에서 어떻게 코스피 상승 종목입니다. 여기서 10월 7일 걸 보면 이렇게 쭉 종목 정보는 다 있죠. 그죠? 종목 정보는 있고 점수를 안 보여줍니다. 회원이 안 되면. 그러면 점수 회원이 되시면 구독을 하시면 점수가 다 나오죠. 이 점수를 이렇게 높은 점수로 이렇게 소팅을 한다 그러죠. 소팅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쭉 보고 뭐 관심이 가는 종목을 하셔도 되고 점수 높은 분부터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한 80점짜리 하셔도 되고는 여러분 스타일로 단 반드시 50점 이상 아시아 위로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아가 아니네요. 요 아시아가 아니고 요거니까 대한전선 위로만 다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또 내가 뭐 관심 있는 게 뭐가 있지 쭉 보다가 뭐 요즘 이슈화되고 있는 종목 있다면 그 종목을 가셔도 되고, 그죠? 그래서 뭐 화천기공이다 그러면 화천기공 한번 들어가 보면 이렇게.
그죠? 화천기공이 한 네 번째 되나요? 요거네요. 들어가서 자, 이 종목 들어가서 재무구조 확인을 하시고, 그죠? 재무구조 확인을 하시고 이상이 없다. 재무제표도 들어가 보시고, 그죠? 유동자산 확인하시고, 그죠? 회사 가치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시가총액 600밖에 안 됩니다. PBR 0.2입니다. 지금 회사 팔면 5배 순이익 낼 수 있습니다. 내가 1억 투자하면 5억 받습니다. 회사 다 파산하면. 그죠? 이런 식의 회사입니다. 괜찮네. 그죠? 뭐 그 다음에 제가 반드시 이슈를 찾아봐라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하면 뉴스 들어가셔서 주식도 있죠, 이거. 물론 뉴스가 많지는 않네요. 그죠? 이렇게 뭐 이거밖에 없네요. 다른 뉴스 없나 볼까요? 큰 뭐 없다. 그죠? 화천기계 경영권, 그죠? 경영권 분쟁 때문에 상승하네. 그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종목 토론실은 제가 왜 들어가 버리죠? 악재를 찾기 위해서 들어가 보는 겁니다. 혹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렇게 되시면 됩니다. 이상이 없다 그러면 뭐 하라 그랬죠? 차트를 봐라 그랬죠. 차트. 뭐 월봉 먼저 보셔도 되고요. 월봉, 그죠? 저점이 있죠. 그죠? 화천기공 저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봉 저점이 있습니다. 그죠? 대신 월선에 올라타지는 않았죠. 그죠? 일봉 한번 볼까요? 일봉은 딱 올라왔네. 그죠? 이렇게. 그러면 7일이었죠. 7일이니까 요때 저점 매수했었으면 뭐 수익을 날 수도 있고 좀 있으면 올라갈 확률이 있겠죠. 그죠? 그렇게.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라갈 확률도 있지만 내려갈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분할 매수를 해 가야 되고, 그죠? 때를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쉽죠? 아주 심플합니다. 요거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아니 점수 높은 걸로 하셔도 되고, 꼭 점수가 높다 해서 바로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1단계 점수이기 때문에 2단계, 3단계가 보통은 2단계의 영향을 많이 받죠. 왜냐면 그 소위 말하면 분위기에 의해서 많이 바뀌니까. 그죠? 심리 효과에서 주가가 많이 상승하니까 이슈가 되고 이래 되면, 그죠? 2단계 이슈 확인하는 거잖아요. 3단계는 기술적 분석만 하는 거. 그죠? 쉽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두배로에 접속하셔서 카테고리 중에 코스피 상승 투자 종목을 클릭하시고 확인하셔 몇 점 50점 이상을 뭐 실전투자 3단계를 분석해서 관리 종목을 두고, 관리란다. 관심 종목을 두고 저점 매수하시면 됩니다. 쉽죠? 코스피 상승 종목 투자법 요약본입니다. 그죠? 꼭 원칙을 지키셔서 주식고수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